Fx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까지의 1 플러스 x제곱 n-1승분의 x제곱 x가 마이너스 1 이하일 때 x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지, 그지? 그럼 우리가 얘를 일단 이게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그렇지 않다는 게 이거거든. Fx가 지금 아까 문제랑 비슷하지. x 플러스 1의 형태는, 그지?
네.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대. 그럼 어떻게 될까? 봐봐. 얘가 이 부분 지금 해석이 잘 안 되잖아. N은 1, <clears throat> n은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1 플러스 x 제곱분의 뭐야?
0 승.
X 제곱이지. 그지? 아, 0승, 0승, 그지? 어? 그러니까 x 제곱만 남네.
네, x제곱.
그리고 그 다음이 뭐야? 이게 n은 1일 때야. N은 얼마일 때? N은 2일 때. 2일 때는 이렇게 되지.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맞냐? 어? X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지?
x제곱.
N은 3일 때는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얼마?
제곱.
제곱분의 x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지? 점점점.
네.
맞냐? 그러면 결국 첫째 항은 x의 제곱인 거고, 그 다음에 공비라는 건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얘가 1이 공비인 거지.
공비항은
맞아? 그러면 얘를 계산을 어떻게 할 거야?
네, 맞아요.
봐봐. 얘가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대.
그러면 그냥
예?
네.
그지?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얘가 <laughs> 어쨌든 공비는 1보다 작아지잖아.
1 마이너스 공비.
얘 범위는 항상 1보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그지? 그러니까 계산을 하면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이게 공비잖아. 1 마이너스, 맞죠?
첫째 항 x제곱.
얘 분의 x의 제곱이지. 그치? 그럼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되겠네. 뭐가 돼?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뭐가 되냐? 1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1 위에 x의 제곱 이렇게 되지.
네.
그럼 계산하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지.
아, x제곱분의 아, 지워.
그지?
네.
계산하면 뭐가 돼? 1 플러스 x의 제곱 되지. 이렇게 생기네. 맞냐?
네.
어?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봐. 이렇게 해서 1 플러스 x의 제곱 0일 때 여기가 1이지, 그지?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지. 여기가 1이야. 맞냐?
다시 대비를 하기 위해서 내가 빨간색으로 마이너스 1보다 클 때잖아. 응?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거야. 응?
네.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니까 이 부분을 지울게. 이렇게 됐냐? 응? 이렇게 1 플러스 x제곱을 그릴 수 있다고. 그지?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2지.
예.
X 플러스 2 어디니?
여기가 대충 2라고 잡고.
잠깐만, 얘가 마이너스 1일 때 얘가 2잖아. 얘가. 응?
네.
얘가 2잖아. 그러면 x 플러스 2는 어디 있어? 해봐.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기는. 맞죠? 맞아 맞아 해.
X 플러스 2라면 이렇게 지날 텐데. 그럼 연속하지 않.
그렇게 돼 있어? 그렇게 돼 있어? 그지?
네, 그.
그러면 봐봐. 해보자. 맞아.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얘가 얼마냐면 1이잖아. 여기가 1, 그지? 여기지, 이렇게. 그지?
네, 1.
맞아. 네 말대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러면 할 수 있겠지, 그지? 해보세요 한번.
네, 기억 맞고. 3번.
빨리 풀었는데 같이 봐볼까? 마이너스 1 플러스 0이지, 그지? 마이너스 1의 우극한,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얼마죠?
2.
2지, 그지? 2 냅두고 그 다음에 얘 해서 0의 좌극한 얼마?
0의 좌극한 1.
1이지, 그지? 3 맞네. 그리고 니은 0에서 불연속이냐 그랬지, 그지? 그럼 f 마이너스 1 가지고 하는 거지, 그지?
네.
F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인데 마이너스 1에서 지금 뭐야?
달라요.
불연속이니까 잘했어. 보기를 이렇게 낼 수도 있군요. 이렇게. 맞냐? 이렇게 낼 수도 있다.
함수 f x 플러스 1, 아 x 플러스 1 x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 뭐 가지고 한다고? 얘 가지고 하는 거지, 그지?
네.
그지? 얘가 불연속이 비록 불연속이어도 앞에가 0으로 만드는 녀석이 있으면은 0으로 만드는 녀석, 그죠?
앞에가 0.
0으로 만드는 녀석이 있으면 뭐라고? 얘는
연속.
연속이 됩니다. 그죠? 오케이. See you next 뭐냐? Next time이냐?
네.
See you next time, 케빈.
Yes, teacher.
오케이. Have a good weekend.
Yes.
<laughs>
아.